사순절 예수체험 특별 새벽기도회, 오늘은 십구 일차입니다. 이 아침에 함께 부를 찬송 삼백십칠 장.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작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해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나 그렇게 보옵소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의 소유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이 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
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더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는 기도로 성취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때는 사랑하는 제자에게 배신당한 밤이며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고 모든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졌던 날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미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감당해야 할 십자가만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모든 것을 다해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하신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첫째, 자신을 버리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드리는 기도와 오늘 주님께서 보여주신 기도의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희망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나 어려움이 잘 해결되기를 기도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충분히 감당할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도 아니고 충분히 감당할 능력도 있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모든 것을 우리와 똑같이 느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우리의 기도와 예수님의 기도를 다른 것으로 만들어 놓았습니까? 그 이유는요, 바로 예수님의 기도가 케노시스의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케노시스는 헬라어로 비우다, 힘을 박탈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즉 예수님께서 케노시스의 기도를 하셨다라는 것은 빌립보서의 말씀과 같이 온전히 자신을 비우는 기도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셨다는 것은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권리, 능력, 권세 등을 다 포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권세를 내려놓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모든 능력을 버리는 것이었으며 또한 자신의 모든 영광을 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의 이 케노시스 기도의 놀라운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는데, 여러분, 비움은 곧 채움이 되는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인간이셨지만 하나님으로서의 자신의 권세나 능력을 포기하셨습니다. 내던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오직 십자가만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높이사 가장 높으신 곳에 세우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또 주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자신 앞에 있는 십자가를 감당하길 원하신다면 예수님처럼 우리는 비움의 기도, 내려놓는 기도, 케노시스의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비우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며 우리에게 맡기신 십자가를 감당케 하실 것입니다.
둘째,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하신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십자가를 위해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또 다른 기도의 모습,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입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여러분, 우리는 사람 앞에서 좀처럼 무릎을 꿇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잘못을 지었거나 포로로 잡혀갔거나 벌을 받거나 할 때처럼 상대방에게 사정하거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거나 싸움에서 패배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릎을 꿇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상대방의 높은 권위 앞에 순종하거나 복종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무릎은 자신을 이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거나 해방시켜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 전적으로 순종하겠다는 행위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무릎을 꿇는 이 예수님의 행위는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위 또 그분의 경륜, 계획을 인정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전적으로 그분 앞에 순종하시며 죽기까지 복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무릎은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무릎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무릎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자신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으로서 예수님은 자신이 죽어야 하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철저하게 쳐서 복종시킨 것, 그 이유는 바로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이 아버지의 뜻을 위해 예수님은 지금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십자가 앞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에 매어 달리기 위해 아버지의 뜻대로 죽기 위해 무릎을 꿇고 순종하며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밤이 맞도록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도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위해서 그렇게 간절하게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향한 그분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로 매달려야 할 것입니다. 셋째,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하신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분의 모든 사역, 기사, 그리고 그분의 모든 능력이 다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통하신 가운데 기도를 통해 준비되어졌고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미 충분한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기도에 있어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된 기도를 통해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신 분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이 기록한 이 기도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드린 기도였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기도는 믿음에서 나오는 기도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열쇠가 됩니다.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할렐루야. 결론의 말씀입니다. 감람산에서의 예수님의 기도는 자신을 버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세, 알지 못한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시면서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십자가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왜입니까? 그것이 자신을 비우는 것이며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것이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밤을 지새우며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두드렸던 십자가 고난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를 비우고 내려놓으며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는 그러한 사순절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람산에서 우리 예수님 자신을 비우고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하나님만의 뜻을 간절히 바라보았기에 기도로 성취하고 승리했던 그 십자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주님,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비우고 내려놓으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케노시스, 나를 버리고 비우고 부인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뜻을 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시지요? 우리 하호교회 주님의 뜻을 구하는 교회입니다. 주님을 위해 세워져가는 교회입니다. 주님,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고난을 통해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는 것처럼 이 사순절 기간 고난 주간에 정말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는 우리 하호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